강원도 춘천에 위치한 숲체험장. 60대 이상의 참가자들이 모인 이곳은 복권기금이 지원하는 숲체험 프로그램 나눔숲 캠프 현장입니다.
나눔숲 캠프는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지원하는 숲체험 교육 사업으로 숲에서 하는 다양한 활동을 통해 체력 증진, 일상 스트레스 해소, 자연 감성을 충전하는 등 숲과 함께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첫 코스는 180m 길이의 숲속 길 걷기. 경사진 숲길도 평평한 나무 데크로 조성돼 편하고 안전하게 산책할 수 있습니다.
이 나무가 뭘까요?
숲 해설과 함께 자연과 교감하며 몸과 마음을 회복하고 힐링하는 시간. 이번엔 어린 시절을 추억하며 특별한 놀이를 해보는데요. 바로 새총 쏘기. 새총을 쏘면서 쌓였던 스트레스도 날려봅니다. 맑은 공기 가득한 숲에서 삶의 활력을 되찾은 오늘 하루. 행복한 추억으로 남길 바랍니다.
지금 보면 얼음 밑에서 물소리가 들리는 거 보니까 확실히 봄이 지금 벌써 우리 곁에 오고 있구나 하는 걸 느꼈습니다.
숲길이 너무 잘 조성되어 있어서 걷기도 너무 편했고 너무 즐거운 하루였습니다.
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